어, 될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자, 웬만하면은 느린 곡은 예, 자제를 하고 아, 신나게 해야지만이 사람들이 시끌시끌 해야지. 아, 저, 저, 저쪽에 하니까 뭐 있는 것 같더라. 그죠? 우리는 손님들 예, 몰리게 하는 게 주 목적이니까 신나는 거 위주로 어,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듣기 원하시는 분들 마이크 이, 이때는요, 내가 이걸 아직 안 켰으니까 예, 헤드 마이크를 좀 줄여주시고, 예. 아, 이십, 삼십 퍼센트 줄여주시고, 예, 그 정도 예, 색소폰 마이크를 예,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뭐라 그랬죠? 제가 김용희 가수님의 부초 같은 인생 디스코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듣기 원하시는 분들 함성함께 박수! 처음에 디스코 빼주시고, 헤! 음. 잘한다! 음악 올리고 쉬어! 음악 올리고 박수 세 번 시작. 잘해 못해요? 잘했죠? 그럼 저 한 번만 따로 해주세요. 잘한다. 잘한다. 앵콜. 복분자. 화이팅. 고맙습니다. <laughs> 네. 자, 화이팅도 좋고 다 좋은데 여러분들이 즐거우셔야 돼. 어, 즐거우시려면은 박수 치고 손뼉 치고 소리 지르고 그래야지, 예, 이 복이 여러분께 들어갑니다. 예, 근데 박수 안 치고 소리도 안 지르면은 오던 복이 오다가도 도망가요. 뭔 말인지 알죠? 됐나? 맞나? 고맙습니다. <laughs> 아주 서울에서 와가지고 많이 배웠어. <laughs> 예. 자, 그리고 이렇게 한 푼, 예, 누가 주셨어 이거? 어머 언니 고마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근데 어우 수준 있다 야. 돈 꺼내기 좋게 봐봐요. 자, 자, 자 봐요. 돈 꺼내기 좋게. 아유 어디 가면 이거 꼬기꼬기 집어나가지고 속, 속으로 들어가지고 안 나와. 어, 뒤에서 보면 나 삥땅 친 줄 알아. 우리는요 이거 한 푼 두 푼 모아가지고 같이 나눠 먹습니다. 우리는 식구예요. 콩 한 쪽도 나눠 먹고 담배 한 개비도 나눠 피우고 우리 사이좋은 우리 각설이 품바들 박수 한 번만 주세요. 고맙습니다. 얼마나 알콩달콩 재밌게 살아. 그죠? 나눠 먹고. 예, 그래서 이런 거 이게 지문에 들어간다 아니요. 삥땅이라고 그래요. 삥땅. <laughs> 그래서 항상 이제 보이는 곳에다가 이렇게 놔야 되는데 제가 이제 물건 팔았잖아요. 사실 팔 거 없어. 이 시간에 뭘 팔겠어요. 어, 그러니까 엿도 아까 팔아보니까 지그럽게도 안 팔려. 일단 어떻게 안 팔기로 했어. 그게 쑥 편하잖아. 맞아요, 안 맞아요? 여기 팔 거 이거 안 사잖아요. 팔 거 또 있어. 뭐? 내 몸 팔으면 돼요. <laughs> <laughs> 그런 몸 파는 게 아니고 막일 나가잖아요. 그 몸 판다 그러잖아. 나 이거 들고 이거 색소폰 불고 나가면 그게 몸 파는 거예요. 그 여러분들 저 쓰고 남은 그 이, 이 찌푸러기 있으면은 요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주면은 제가 와가지고 수금하기가 좋아. 이렇게 꺼내기도 좋고. 예. 뭔 말인지 알죠? 예? <laughs> 요번에 내 나이가 어때서 들어가는데 여러분들 복 받으시려면은 박수 많이 치시고 소리 많이 지르셔요. 예? 야, 내 나이가 어때서 디스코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듣기 원하시는 분들 함성밖에 박수! 가자! 헤이! 자, 으, 으, 박수! 네! 어, 어, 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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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. 아, 자, 잘한다! 자, 으, 헤이! 감사합니다! 오예! 감사합니다! 여기서 해야지! 잘한다! 쇼! 으! 아이씨고!
아이고, 아이고, 아, 감사합니다. 그래도, 그래도 살만하네요. 더위가 한 풀, 두 풀, 한 세 풀은 꺾인 것 같아요. 그죠? 아이고, 올여름 징그럽게 더워가지고 어디 있었냐면요, 보래불 해수욕장에 있었어요. 거기 가기 전에 또 어디 있었냐면은 자인 단오제 거기 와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여기 또 아, 몇 분 아는 분이 또 얼굴이 낯익은 분들이 또 얼굴이 이렇게 예, 보이고 그럽니다. 아무튼 반갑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. 분자 분자 북분자 차렷 경례. 앞으로 좀 자주 뵐 것 같은데 우리 친하게 지내요. 예, 그죠? 이거 저 주고 싶은데 못 주신 분들 있으면은 예, 뭐, 뭐 귀걸이, 팔찌 이런 거 꺼내가지고 주셔도 괜찮아요. 뭐 저 같이 갈 건데 뭐. <laughs> 예. 자, 아무튼 야, 그래서 요거는 아무리 잘해도 낮 시간에는 조금 처집니다. 그래서 밤에 하고, 예, 기타도 밤에 보여드리고 하고, 예, 그래도 제가 어, 허리수 어, 이 공연단에 어, 이렇게 어, 입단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어, 이것이 내가 저것이 어, 저 단원에 적합하냐 안 하냐 그 심사에는 이 북장구가 들어가야 돼요. 맞아요, 안 맞아요? 맞다고 생각 박수 한번만 주시고. <laughs> 내 스스로 무덤을 파는 거야. 네, 한번 치면 전 죽기 살기로 치거든요. 네, 자, 그래서 멋진 예, 공연으로, 자, 우리 오 번에 가시면 솔로 난타 있어요. 솔로 난타. 예, 솔로 난타 있습니다. 예, 솔로 난타 있으니까, 예, 거기에서 뭘, 뭘로 주시냐면은 일단은 어, 어, 세팅 좀 해주세요. 그것도 이쪽 당겨주시고, 예. 첫 번째 곡은 보릿고개, 두 번째 곡은 우리가 각설이 거지잖아요. 어디서 무엇이 돼요. 예, 요 두 곡을 가지고서 인사를 드리는데 정말 파워풀하게 제 몸 아끼지 않고 죽기 살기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기 원하시면 다시 한번 박수 한번만 주시고. 다 박수 치셨어요. 예, 저는 그 박수에 보답하기 위해서 열심히 할 것인데 또 몰라. 예, 또 몰라. 어, 어, 왜 그러냐면은 뭐 가끔 배신을 때리시, 때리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. 그래서 저 당당하게 여섯 한번 팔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는 징그럽게 안 팔렸는데 이번에도 안 팔아주시는지 전 그냥 약속을 드렸어요. 죽기 살기로 한다고. 그렇지만은 이 엿이 안 팔리면은 기진맥진해가지고 잘 못 칠 수도 있어. 예, 그러니까 엿은 하나에 삼천 원, 두 개 오천 원. 복분자, 저 복분자입니다. 예, 제 이름 걸고 정말 맛있습니다. 네, 자, 두 개 만 원이죠. 예, 두 개 만 원. 이렇게 해가지고, 예, 인사 한번 드리는데 제가 직접 돌도록 하겠습니다. 직접. 네. 그래도 공연자가 또 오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. 네, 그래서 그 사랑은 나비인가 봐. 예, 그거를 예, 남자에서 방캐 올려가지고 예, 찍어가지고 주시면은 예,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엿 게시해 주실 분 혹시 누구 계셔? 마수해 주실 분? 어, 아까 예, 아이고, 아이고, 우리 언니가 그냥 다 팔아주시네. 저런 분이 나의 찐팬이야. <laughs> 요즘은 저기 팬이 없으면 굶어 죽는다 그러더라고. 예, 감사합니다. 네, 뭘로 드릴까? 이렇게 복분자로 만 원어치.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나나나나나나. 아사 또 팔아주실 분. 고요한 내 가슴에 나비처럼 날아와서. 아, 됐어, 됐어. 어. 아, 하나 팔아주시게. 아, 열심히 할게요. 예. 아, 복분자도 드릴까? 만 원짜리? 감사합니다. 이거 뭐, 티비야. 어머나, 오만 원 받았다, 티비야. 언니 이름이 오만 원이야? 아, 감사합니다. 제가 이름을 오만 원으로 바꿀까? 고맙습니다. 어머, 언니, 어디서 왔어? 세상에. <laughs> 옆팔기 잘했다, 야. 고마워요. 어. 아이, 심어놓고 나비처럼. 이거 여기다 꽂아야지. 어시구. 내 가슴에 지울 수 없는 그리움 죽어간 사랑, 그리운 내 한번 하나 드릴까요? 전해다오. 아, 예? 아, 이거 호박요. 오천 원에 두 개. 아, 사랑은 얄미운 나비인가 봐. 잘한다. 얼씨구. 해, 해. 예, 뭐 드릴까요? 요거 두 개 오천 원이요. 예? 두 개 오천 원. 예, 두 개 오천 원. 고이요, 잘한다. 내 가슴에 나비처럼 날아왔어. 돈 달라고 그러네. 사랑이 감사합니다. 심어놓고 나비처럼 날아가. 어머나 세상에, 오천 원짜리 샀는데 오만 원 나왔다. 야, 잔돈 가슴에 오천 원 여기 있어. 사만 원만 주셔. 아니 이만 원만 줘. 여기 이만 원 있어. 아, 가요. 그리운 내 사연아 눈물만 전해다오. 한 장 받고 여러 장 주려니까 껄쩍지근하네. 어쨌든 고마워요. <laughs> 아, 사랑 얄미운 나비. 지금 옆하는 시간인데, 옆하는 시간, 옆하는 시간 끝. <laughs> 지금 엿 안 사주신 분들은 옆하는 시간인지 몰라서 안 팔아주신 거죠? 예, 그냥 그렇게 알고 들어갈게요. <laughs> 안 그러면 내가 상처받아. <laughs> 예, 옆하는 시간인데 몰랐구나. 예. 자, 그러면 자, 약속드린 대로 <clears throat> 북치고 장구치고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